안녕하세요. 금대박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 청주시 흥덕구 강내면 저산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전원마을이 한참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 세종청사, 석곡 사거리, 조치원 이렇게 중간 지점에 있는 곳인데요. 경치가 이렇게 주변 경치가 아주 수려합니다. 지금 이렇게 바로 보이는 이 땅들은 다 지금 전원주택지로 다 매입이 됐어요. 매매가 됐으니까 이제는 하나하나 들어오겠죠. 그러면 참 아름다운 마을이 형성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옆에 등기가 이제 막 접수된 따끈따끈한 건물이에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이는 이 땅은 원형지라고 합니다. 토목공사 완료돼 있고요. 지금 저쪽에서 이렇게 보면 두 필지가 되는데요. 195평, 175평 이렇게 분할이 가능한 두 필지 땅이에요. 요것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개성대로 또 집을 지을 수 있는 장점도 있죠. 이렇게 주변 경관이 아주 아름다운 곳인데요. 이제 막 지어진 집 제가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산 경치와 가장 근접하게 있는 집이에요. 바로 이 집인데요. 주차장부터 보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차 2대 정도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또 배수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옆에는 창고처럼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개인적으로 또 활용하면 되겠죠. 네, 아직은 이렇게 잔디만 심어져 있는데요. 오시면 이제 나무나 꽃들로 여기를 이렇게 다 단장을 하면 참 예쁘겠죠. 여기는 이렇게 또 데크로 이렇게 깔아놨는데요. 여기에 파라솔을 갖다 놓고 앉아 있으면 전체적인 외관은 징크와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옆에 이렇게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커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전체적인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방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남향창으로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옆에 욕실입니다. 적지 않은 사이즈의 욕실. 거실은 이렇게 남향창으로 크게 되어 있죠. LX 하우시스 그리고 LG 하우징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이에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작은 방에서 이렇게 산 쪽으로 보니까 예쁘죠? 그리고 여긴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까지 있는 메인 욕실. 여기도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지금 아직 아일랜드 식탁 놓는 자리인데요. 지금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인덕션 있고요. 한샘 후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이렇게 창이 남향창으로 커다랗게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없이 이렇게 훤히 밖을 볼 수 있는 이런 풍경이에요. 그리고 주방에서 이렇게 밖을 보면 시원하게 보입니다. 옆에 세탁실이에요. 여기는 LPG 가스보일러입니다. 여기도 방이 3개예요. 34평에 방이 3개, 큰 방 하나, 작은 방 둘, 그리고 화장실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5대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밖으로 다시 나가 볼게요. 네, 여기는 도로지분 포함해서 대지가 565.16제곱미터, 약 171평이에요. 그리고 건평은 112.37제곱미터, 약 34평입니다. 뻐꾸기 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네요. 네, 이렇게 아주 주변이 예쁜 이런 곳에서 생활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매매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그럼 저는 좋은
물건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